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도라지 산행 나왔다가 아, 대물 잔대 캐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동생 절벽도사 동생하고 이렇게 왔어요. 여기는 조금 경사가 진 곳입니다. 이곳저곳 다니다가 보니 잔대 싹대가 네 개짜리가 있습니다. 산에서는 네 개짜리를 보기가 좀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가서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는 천천히 이동하는 게 좋습니다. 낙엽이 미끄러우니까요. 보십시오. 이렇게 돌도 있고요. 천천히 망개나무 가시를 뚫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생 보이시죠? 아, 여기 여기 보십시오. 와, 잔대싹이 일 미터가 넘습니다. 네 개짜리가. 한번 보십시오. 네 개짜리인데 이렇게 이렇게 크네요. 아, 바위 틈 속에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동생이 아마 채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완전 대물입니다. 도라지가 이 정도였으면 완전 작품 도라지죠. 아, 이 가시를 좀 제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가시 조심하시고요. 이거 보십시오. 아, 싹대 한번 보십시오. 싹대가 네 개입니다. 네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요거까지 네 개. 이렇게 제 손가락 굵기 정도 됩니다. 산에서 이렇게 야생잔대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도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뭐 지금 대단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싹 자를게요.
아, 그래요? 일단 싹대를, 와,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제 키보다 더 클 것 같아요. <laughs> 와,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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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와, 대단합니다. 어우, 망개나무 가시. 어우, 어우, 어우.
어, 형, 어, 미안, 미안.
그, 이거 잠깐.
어, 잠깐, 잠깐, 손 놓으세요. 형님, 이리 와봐.
됐어요, 됐어요. 어우, 망개나무 가시 정말 대단합니다. 여기서 주변을 조금 정리하고요. 제가 이쪽으로 올라가서 잘 보이도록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겠네요. 이렇게.
범상치가 않습니다.
여섯 개네, 여섯 개 싹대가.
아, 그래요? 여섯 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와, 이런 거는 한 오십 년 이상 안 됐을까요?
글쎄. <laughs> 오십 년까지는, 어우. 그래도 일단 좋긴 한데.
이렇게 리얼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 동생과 저는 도라지를 조금 채취했어요. 도라지 영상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아우, 저 내도 한번 보십시오. 여기. <laughs> 범상치가 않습니다.
우와.
약성 좋은 잔대입니다.
우와.
오, 오, 와, <laughs>
이거 잔대, 잔대. 우와, 대물, 대물. 대물, 대물.
와, 요거, 요거 살짝 이렇게 봐보세요.
어우. 이거 봐, 이거. 이게, 이게, 이게 잔대, 이게.
와, 와, 잔대 한번 보십시오. 오, 돌, 요거,
음. 잔대는 잘 끊어져요.
예.
와, 두껍습니다. 우와, 대물이다, 이거 진짜. 이거 봐. 오우.
오, 야생에서 이런 잔대는 정말 보약입니다, 보약. 잔대는 백 가지 효독, 소독 효능이 있고요. 또 여러 가지 해독 작용을 많이 하는 잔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래된 잔대는 해독 작용이 뛰어나죠. 와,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게.
끊으시네.
아, 내두. 후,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내두입니다. <laughs> 대단하죠?
잠깐만요.
깨끗하게 지금 주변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바위 뛰어야겠다. 바위 떨어질 것 같긴 한데, 그래.
아, 그것만 이렇게만 뭐 다 됐네요.
바위 잘 들어갔구나.
가을 단풍 한번 보십시오. 지금 노랑, 빨강, 초록색 이렇게 깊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돌이 그래도 좀 약간 퍼석돌이네요.
요, 여기 보이는 게 이게 잔대 형님. 여기 내려간 거 이렇게.
아, 이게 지금 실뿌리네요.
요거 이렇게.
그렇죠?
근데 잔대는 잘 끊어져요. 이게 뭐.
그렇죠. 나도 잔대를 많이 캐봤는데,
응. 뭐, 계속 같이. 여기까지.
아, 좋습니다. 작은 실뿌리를 잘 살리셔야죠. 그래야 작품이 되겠죠.
아따, 많이 들어갔네.
요걸 이렇게 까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빼야 돼. 이게 원래 미 살리려면 천천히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죠.
시간을 두고.
뭐 한 시간이 걸리든 두 시간이 걸리든. 아, 그것도 뿌리가 예쁘게 들어갔네요.
응.
지금 조심조심해서 어, 최대한 뿌리를 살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우, 다 들어붙었는데요.
응.
잘못 건드리면 딱 부러지겠어요.
잠깐만, 저기 망치.
지금 이렇게 굵은 뿌리에서요, 이렇게 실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그리고 바위 틈 속으로 이렇게 작은 뿌리가 이렇게 보이죠. 완전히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액 떨어지는 거 봐요.
어, 아, 하얀 진액. 아우, 약성 좋은 드세요.
음.
와, 물 들었네요.
아우, 아우, 진해.
그거 드시고 오늘 잠 못 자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뭐.
돌이 그래도 퍼석퍼석 떨어지라서 훨씬 좋습니다.
아, 다행히도.
약간 이제 모래로 변해가는 그런 돌이네요.
어, 여기도 지금 비가 이렇게. 어, 밑에는 크진 않은데, 돌 때문에.
음,
어우, 납작이로 들어갔다.
아이고, 납작하네요.
해봐, 해봐요. 들어간 거.
어, 납작이. 아이고,
아,
이런 데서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요?
여기 들어간 건데, 그러면 이거 띄면 얘 떨어지니까 얘는 놔둬야 돼.
예. 그렇죠. 자, 그거는 놔두고, 예.
밑에부터. 형님 발 좀. 아이고.
산에는 날씨가 조금 쌀쌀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훌쩍훌쩍 하네요. <laughs> 이해를 해주세요. 이렇게 힘이 들어요. 하나, 좋은 작품 하나 만들려면.
사람아.
정,
빨리 켜려니까 힘들어네.
천천히 켜세요. 이런 걸 하나 캐려면 시간이 조금 걸려요. 최대한으로 멋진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동생은 뭐 힘이 좋아서 뭐
아, 힘 안 좋습니다. 힘 안 좋아.
하루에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산행을 합니다.
아, 여기까지 왔네.
어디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끊어졌어. 여기서.
와,
여기서 끊어졌어.
뿌리가 어디까지 나간 거요?
여기 밑에까지 나가는 건데.
와, 여기까지 나왔네요.
여기, 여기 얘도 더덕이에요. 얘도. 잔대, 여기.
아, 맞네.
얘도, 얘도.
아이고.
바위 틈으로 삐집고 계속 들어간 거예요, 이게.
아, 정말 제가 봐서는 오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예. 많이 된 세, 아, 세월을 많이 묵었어요.
예. 여기 내도만 해도 주름 하나가 지금 일 년이 넘지 않습니까?
예. 그쵸.
그러니까 내가 본 게 오십 년 넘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을에, 가을 잔대는 잎에 있던 그 약성들이 뿌리로 다 내려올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더욱 좋지 않을까요?
예. 우,
이런 게 산삼인 것 같습니다.
산삼보다 더 좋을 수가 있죠, 형님.
좋죠?
이런 건. 예, 돌 빼다가도 잘 부러져요, 이게.
잔대 이거는 효능이 천식에도 아주 뛰어납니다. 잔대, 도라지, 더덕 세 가지 종류는 정말 좋습니다.
아,
형님 한번 보십시오.
멋있네.
여기. 아,
이렇게까지. 얘는 캐다가도 끊어지는 게 잔대니까.
그래요?
예. 야, 납작이 멋있습니다. 이것도 기가 막히네. 그 올해 촬영이 돼요, 형님?
괜찮아요. 뭐 끝까지 보시는 분은 끝까지 보고요. 또 중간에서 뭐 오 분 이상 보는 사람이 잘 없어요. 그래도 이 생생한 그 모습을 보고 싶은 사람은 끝까지 보시는 분이 있어요. 새소리 정겹네요.
저는 <laughs> 안 정겹네요. <laughs>
아, 뿌리가 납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납작하죠?
<coughs> 바위틈에 해가지고, 예, 눌려서 납작인데, 사람들 이렇게 납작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눌려서 그렇죠. 아, 그렇죠.
예, 납작이 좀 희귀하니까 아무래도.
요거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예. 아, 잘 아시네요.
멋지네. 멋져.
잔대는 이 캘 때 매력이 있습니다. 아, 조심해서 지금 유물을 발굴하듯이 <laughs> 캐고 있습니다. <laughs> 제발 부탁, 제발 부탁해요. 부러지지 마세요. 손 떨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아, 그 옆에도 제가 이거 잡고 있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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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형, 나도 그냥.
어, 됐다, 됐다. 으아, 드디어 이 녀석 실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으아, 야, 으악 소리 나네, 으악 소리. 뭐 잔대요, 이게 하소, 이거. <laughs> 어허, 대단합니다. 아, 이거 다, 다 됐죠?
이걸 좀 살려야 되는데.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와, 화면으로 다 나오지가 않습니다. 땅에 한번 놔줘 볼래요?
아, 잠깐만요.
요, 여기, 여기.
응, 저기 가방에다 놔둘게.
그럴까요?
가방에.
가방을 가지고 와서.
아니, 아니, 제가 갈게. 이리 오세요, 형님.
와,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배낭 높이가 약 백, 백 넘죠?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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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구십, 구십이니까 잔대 길이가 이렇게, 이렇게 큰 걸 채취를 했습니다.
일로 와서 찍어요, 이쪽 와서.
약 한 오십 년 정도 되어 보입니다. 약성이 아주 뛰어난 잔대를 동생이 온전하게 잘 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